이곳이 새터 성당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새터 성당에 제가 한번 올렸었는데 할미꽃이 참 많았었지요. 요즘은 할미꽃 보기도 참 귀한 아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할미꽃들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그 많이 폈던 할미꽃들이 할머니가 돼가는 그런 과정에 있어요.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곱슬머리네요. 꼬불꼬불 너무 예쁘게 지금 바람에 살랑이고 있습니다. 버베나가 아까 보라색도 있었죠. 여기는 보라색하고 흰색, 분홍 겹색하고 복합색하고 보라색하고 이렇게 있네요. 꽃은 무엇을 보든지 참 예쁜 거예요. 이 아이는 하늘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데 왜 거기를 그렇게 쳐다보고 있을까요? 둘이. 아, 예쁘네요. 신월. 제가 이름표를 이렇게 해서 써놨어요. 신자분들이 자꾸 물으시는데 제가 모르니까. 또 삼색제비꽃도 이렇게 많이 폈고요. 어마어마한 삼색제비꽃입니다. 할미꽃이 참 너무 예뻐요. 이제 할머니가 돼가는 과정. 이 아이는 아직도 할미꽃이 저렇게 세 송이나 피어 있으고, 곱슬머리 할미꽃. 여기는 조금 옅은 보라색입니다. 더 많은 할미꽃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세 가지 버베나가 있는 듯해요. 짙은 보라색도 있고 옅은 보라색도 있고, 여기 아직 피지 않은 이 아이는 빨간색 같아요. 참말로 너무 예쁘네요. 할미꽃이 너무 예쁘고 버베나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고, 삼색제비꽃은 이다지도 예쁘고 아주 삼색제비 꽃밭이에요. 얘네들이 씨가 탁탁 튀면서 많이 퍼지니까 그 씨 떨어지는 데를 다 놨어요. 올해 또 꽃이 지면 또 엄청 많이 씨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 크지 않은 애들도 여기 밑에 이렇게 많아요. 가물고 하니까 얘네들이 크지를 못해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귀한 할미꽃 여러분들 많이 보시겠네요. 여기는 진짜 이제 할머니가 돼서 이렇게 바람에 날립니다. 바람에 날려서 어디론가 가서 또 자손들을 번식하겠죠. 여기도 이렇게 익었습니다. 익어서 떨어지는 아이. 할미꽃 동산. 끝없이 끝없이 이어지는 할미꽃과 삼색 제비꽃들. 이쪽으로 가면 오점네모필라가 있습니다. 이 오점네모필라, 왜 오점네모필라냐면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여기 꽃잎마다 꽃잎이 5개인데 꽃잎 하나마다 이 점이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점이 5개다 해서 오점네모필라입니다. 이 아이들도 정원에 심으면 씨 떨어져서 발화되는 양이 많기 때문에 키울만한 아이예요. 저 뒤에는 할미꽃이 지금도 막 피어 있으면서 또 머리수를 휘날리고 있고요. 이 옆에 성당 옆이 고물상이에요. 고물상이라서 이렇게 시끄럽습니다. 색깔이 저쪽에는 이렇게 짙은데 여기는 옅은 색깔로 있네요. 변이종이 나와서 꽃 색깔이 변한 건지. 여기는 패랭이. 예, 아이가 겨울을 이곳에서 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향기가 엄청 좋아요. 향기 패랭인데 상당히 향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무늬 은방울꽃인데 무늬종이에요. 어느 교우분께서 작년에 캐다 심으셨는데 이렇게 많이 번졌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지막으로 향기 패랭이꽃 크게 잡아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